이거 컵으로 하나 또 주시고 초록색.
요거 맞춰요.
네.
네.
콘으로 하나 주세요.
싱글 콘 쿠키 크림이요.
네.
아, 감사합니다. 이거 먹어도 돼요?
어, 아이스크림. 어, 감사합니다. 잘 먹을게요.
맛있게 드세요.
네. 감사합니다. 어디 거요?
대표님, 요새 저희 채널에 이공삼공 구독자들 많이 늘어난 거 보셨어요?
네, 원래 그 사십 대 구독자가 많았었는데 최근에 이공삼공 세대가 많이 구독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댓글 보면은 막 익남이 형, 익남이 형 막 이러더라고요.
예, 그래서 이번에 그 이공삼공을 겨냥한 광고가 하나 들어왔는데요. 이게 카드 광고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아니, 그니까 아니 왜 저한테 카드 광고를 주시는 거죠?
이게 롯데카드 LOCA IKIT 일 점 이 카드인데요. 전월 실적 상관없이 모든 가맹점에서 일 점 이 퍼센트 할인되고 할인 한도도 없는 아주 특별한 카드입니다.
아니, 그 광고를 뭐 주신 거는 고마운 일이긴 한데 사실 저는 평소에 카드 쓰지 말고 돈 아끼라고 말하는 사람이잖아요.
아니, 그래도 요새 솔직히 카드 안 쓰고 생활하기 너무 힘들잖아요, 대표님. 좀 만약 카드를 사용했을 때 좀 더 현명한 소비를 할 수 있는 꿀팁 같은 거, 그런 거를 좀 전수해 주시면 어떨까요?
어, 그 사실 제가 카드를 쓰지 말라고 하는 이유는 그 소비가 절제가 안 돼서 그런 거거든요. 현금은 내가 얼마를 쓰는지 명확하게 보이는데 카드는 보통 그 카드 한도 초과 문자 있죠. 그거 받으면서 아, 내가 이렇게 돈을 많이 썼구나 라고 깨닫게 된단 말이죠. 그래서 제가 카드를 쓰지 말고 가능하면 생활비를 좀 현금으로 쓰라 이렇게 말을 했던 거죠. 카드를 쓰면 너무 돈이 쉽게 빠져나가니까. 그래서 제가 카드보다는 현금을 쓰면서 올바른 소비 습관을 좀 만들어라 그런 얘기를 했던 거죠.
아, 그런데 저도 현금을 한번 들고 써보려고 했는데 솔직히 카드 없이 생활하기 너무 불편한 것 같아요. 교통카드도 써야 되고 막 이것저것 좀 쓰는데 카드가 확실히 편하더라고요.
음, 사실 뭐 그거는 뭐 맞는 얘기입니다. 어, 그래서 저도 옛날에 저축을 할 때 카드를 안 쓴 건 아니에요. 특히 요즘은 온라인 쇼핑이 거의 대세가 됐잖아요. 그래서 오프라인보다 사실 온라인 쇼핑을 하는 게 더 저렴하게 구매를 할 수 있는 경우들도 많아서 카드를 뭐 아예 쓰지 말라 이런 얘기는 아니고요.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카드를 딱 한 장만 만들어서 그 월급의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만 그 한도를 잡아서 그 한도 내에서 어떤 특정한 한 항목에만 그 카드를 쓰는 거를 전 추천을 합니다. 그렇게 해놓고 한도 초과 문자가 뜨면 아, 나는 이번 달 카드는 다 썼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 항목에 대한 지출을 줄이는 거죠. 그래야 소비가 이제 통제가 되니까요.
그런데 월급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면 좀 상당히 쓸 수 있는 돈이 좀 적은 것 같은데 이걸로 현실적으로 생활하기 좀 어렵지 않을까요?
아, 그러니까 이게 그 생활비를 십에서 십오 퍼센트만 써라 이게 아니고 나머지 생활비를 쓸 수 있죠. 근데 그 부분은 이제 현금을 쓰라는 거고, 어떤 특정한 항목 하나에만 카드를 쓰라. 그렇게 해야 내가 이제 카드도 사용하면서 예산도 지킬 수 있다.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. 특히 생필품은 온라인이 오프라인보다 더 싸잖아요. 그러니까 생필품의 한 항목, 여기만 카드를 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.
아, 그러면 카드마다 좀 혜택도 다 다르니까 생필품 구매용 카드, 식비 카드 뭐 이렇게 각각 따로따로 만들어 쓰면 되는 거죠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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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니까 그건 아니고, 아, 그렇게 하면 안 되죠. 이 카드가 많아지면 이 카드마다 한도가 생기잖아요. 그럼 그거 다 합치면 또 월급만큼 나가게 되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, 어, 특히 어떤 편의점에서 뭐 이렇게 즉흥적으로 긁는 이런 것들을 하게 되면 소비가 계속 늘어나게 됩니다. 그러니까 한도를 만들어 놔봐야 뭐 일주일 만에 다 써버리면 의미가 없잖아요. 그래서 내가 한 달 내내 어떤 계획적으로 쓸 수 있는 그런 항목 하나에만 카드를 쓰고 나머지는 현금으로 사용하는 걸 전 추천을 하죠. 그 피디님 여자친구 있어요?
아, 어, 어, 없습니다.
어, 여자친구 있지 않았어요?
아, 있었는데, 어, 없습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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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축하해요.
예. 아니, 이제 앞으로 뭐 새로운 사람 만날 기회가 생긴 거니까, 아, 우리 뭐 축하받을 일이죠. 아니, 좋게 생각하세요. <laughs> 아니, 왜 제가 이걸 여쭤봤냐면, 그 여자친구 이제 생길 거잖아요. 그럼 요즘에 보통 그 데이트 통장 많이 만든다면서요. 그러면 데이트 비용은 어차피 쓸 돈이잖아요. 그런 거 이제 현금으로 쓰는 거보다 이제 카드를 하나 정해놓고 그 카드로 이제 사용을 하는 거죠. 이 LOCA IKIT 일 점 이 카드 이 혜택이 뭐죠?
아, LOCA IKIT 일 점 이 카드는 실적 제한이나 할인 한도에 제한이 없어서 모든 가맹점에서 일 점 이 퍼센트씩 할인이 되고 온라인에선 일 점 오 퍼센트 결제일 할인이 되는 카드라고 알고 있습니다.
음, 그러면 이게 지금 실적 한도도 없고 할인 한도도 없는 거예요?
네, 맞습니다.
어, 그러면은 최소 일 점 이 퍼센트가 할인이 되는 거네요. 그러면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특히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데이트 비용 같은 거는 뭐 커피를 먹을 수도 있고 뭐 밥을 먹을 수도 있는데 어떤 그런 항목 상관없이 할인이 된다고 하면은 뭐 한 달로 치면 얼마 안 되겠지만 일 년 단위로 생각하면은 어, 금액이 꽤 할인 많이 될 것 같아요.
네, 그래서 아까 저희가 먹은 아이스크림도 할인 일 점 이 퍼센트 받고 샀습니다.
아, 그래요? 축하드립니다. 어, 그런데 이게 문제가 있는데, 이 보통 이런 카드들은 이 연회비가 있거든요. 이 연회비가 가능하면 없는 카드를 쓰는 거를 저는 추천합니다. 이 연회비가 또 생각보다 부담될 수가 있으니까.
네, 연회비도 중요하죠. 그런데 이 카드는 연회비도 단돈 일만 원에 다른 카드보다 상대적으로 저렴하고요. 그 다음에 신규 회원 같은 경우에는 카드 발급 시 연회비 일만 원 캐시백 이벤트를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.
음. 아, 그래요? 뭐 어디 롯데카드 직원이에요? <laughs> 어, 멘트가 아주 찰지네. 어, 알겠습니다. 그러면 연회비도 할인된다고 하면은 뭐 저는 뭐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는 특히 이 할인 항목 하나하나 다 챙기지 못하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런 사람들한테는 그냥 항목 무관, 실적 무관 그냥 일괄적으로 할인해 준다고 하니까 저는 이 카드 뭐 괜찮을 것 같습니다.
그럼 대표님, 결론적으로는 카드를 쓸 거면 딱 하나만 써야 되고 데이트면 데이트, 생필품이면 생필품 이런 식으로 목적을 하나만 정해서 써야 한다는 거죠?
그렇죠. 그래야 내가 이 지출이 통제도 되고 카드의 혜택을 다 받을 수가 있는 거죠.
그리고 그 카드 한도 자체는 내 월급의 십에서 십오 퍼센트만 걸어둬야 현명한 소비 습관을 만들 수 있다. 그 말이시죠?
네, 그건 각자 정할 문제이긴 한데 처음에는 작게 한도를 정해놓고 본인의 어떤 소비 패턴이나 습관에 따라서 뭐 조금 더 조정하는 거는 뭐 괜찮을 것 같아요. 근데 처음에는 어, 한 월급의 한 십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로 시작을 하면 좋겠다. 그 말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 생활비는 현금으로 쓰는 거죠.